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단원은 도형이동 중에서 이제 대칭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대칭이동이라는 것은 어떤 축이나 또는 뭐 어떤 다른 어떤 직선이나 어떤 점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칭이동을 할 텐데, 자, 대칭이동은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먼저 기준점인 한 점을 잡아 놓을게요. 자, P를 A, B라고 우리가 한다면, 자, X축에 대칭 이동하면요, 당연히 길이가 똑같겠죠? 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B, 여기가 될 거예요. 즉 얘는 자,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Y의 부호만 바뀌죠. Y의 부호만 바뀌네요. 즉 X축 대칭을 하면요, 자, A, B입니다. 지금 우리는 모두 대칭 이동을 얘기를 합니다. 자, 얘는 어떻게 바뀐다? X축이니까 Y의 부호만 바뀌더라. 자, Y축 대칭 해볼까요? Y축 대칭 이동하면 마찬가지로 길이가 똑같아질 거여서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P2로 하면은 마이너스 A, B가 되는. 자, Y축 대칭하면 뭐다? A, B가 뭐가 바뀐다? X좌표가 부호가 바뀌는 겁니다. 부호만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을 하면요, 얘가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얘는 P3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자, 원점 대칭 이동하니까 두 개 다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y는 x 대칭하면요, x와 y가 바뀌는 거죠. X와 y가 바뀌는 거다. 그래서 B, A 이렇게 되겠네요. B, A. 그래서 점의 대칭 이동은요, X축이면 Y의 부호가 바뀌고, Y축이면 X 부호가 바뀌고, 원점은 둘 다 부호가 바뀌고, 그리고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하면 X와 Y가 자리가 바뀌고. 자, 도형의 이동도요, 고맙게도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은 점과 도형이 달랐잖아요. 하지만 대칭이동은요, 점과 도형이 똑같습니다. 즉 우리가 도형을 표시할 때 x, y는 0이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자, 얘도 똑같이 대칭이동을 할 텐데 X축에 대한 대칭이동, Y축에 대한 대칭이동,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Y는 X에 대한 대칭이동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X축 대칭이동하면요, 얘도 Y의 부호만 바뀝니다.
단순하죠. Y축은요, X의 부호만 바뀝니다. 그리고 원점은요, 둘 다 부호가 바뀝니다. 그리고 Y는 X 대칭이면은 X와 Y가 자리가 바뀝니다. 그래서 평행이동하고 다르게 대칭이동은 점이든 도형이든 똑같이 대우를 해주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점에 대한 이제 어떤 점끼리든 아니면 도형끼리든 이게 점에 대한 대칭을 할 수 있어요. 특별한 우리가 지금 네 가지 X축, Y축, 원점 이런 게 아니라, 자, 어느 점에 대한 대칭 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점 A, B에 대한 대칭 이동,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대칭 이동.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그냥 일반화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점의 대칭이동, 대칭이동은 아까도 말했지만 점이든 도형이든 똑같아요. 자, x, y를 자, 점 a, b에 대해 대칭이동을 시켜볼게요. 그러면은 그 대칭 이동한 점이 뭐가 되냐면요, 바로 이렇게 바뀝니다. 2a-x, 2b-y. 좀 터무니없죠? 그래서 이거를 외우는 것보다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점에 대한 대칭이동이나 또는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은 방법을 알아야 그 방법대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점에 대한 대칭은 도형이어도 fx, y는 0인데 얘도 a, b에 대해 대칭이동을 시키면, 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f 2a-x, 2b-y는 0이 돼요. 갑자기 왜 저런 게 나오느냐 궁금할 겁니다. 자, 그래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그냥 간단합니다. 공식 외우지 마시고요. 이 방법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두 점이 있어요. 자, 즉 선분으로 이거 편하게 할게요. 자, 그래서 P라는 점이 있습니다. X, Y. 자, 그리고 P'이 X', Y' 이라고 할게요. 자, 이 두 점은 우리가 이 A라는 점에 대해서 A, B라고 할게요. 이 점에 대해서 정확히 대칭이다. 자, 대칭이 되면 아까 우리가 점의 대칭을 할 때 그림으로 봤을 때 알겠지만 첫 번째로 뭐다? 길이가 똑같아집니다. 즉, 이 A는 P와 P'의 중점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2분의 x 플러스 x'은 A입니다. 그리고 2분의 y 플러스 y'은 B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x'이라고 하는 것은 2a-x고요. y'이라고 하는 것은 2b-y예요. 그럼 나는 이 p 자리에 얘 대신 뭐라고 쓸 수 있냐? 2a-x, 2b-y죠. 아까 우리가 했던 내용이죠. 똑같죠. 그래서 공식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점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 뭐다? 길이가 똑같다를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풉니다. 점에 대한 대칭 이동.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하나를 더 할게요. 자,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을 이야기를 할게요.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길이가 똑같다, 이거 하나면 돼요. 하지만 자, 어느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P가 있고요. 얘가 P'이라고 할게요. 근데 얘가 이 직선에 의해서 대칭 이동이 됐다. 이 직선에 대칭이 됐다. 그러면 정확히 두 가지 조건이 나옵니다. 대칭이 됐다라는 것은 첫 번째 방금 말한 것처럼 길이가 똑같다가 되고요. 두 번째가 바로 수직이라는 거. 두 가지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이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푸느냐. 자, P의 좌표를 x, y, P'을 x', y'이라 하면 첫 번째 중점이죠. 중점 2분의 x 플러스 x'과 2분의 y 플러스 y'이 바로 이 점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럼 이 점은 이 직선이 y는 ax 플러스 b라고 한다면 이 점은 직선 위에 있습니다. 즉 y는 ax 플러스 b 이 식에 넣으면은 성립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직각이라고요. 직각. 그러면 이게 여기서 우리가 기울기가 a죠. 자, 곱하기 이 p, p'의 직선의 기울기 곱하면 몇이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이 좀 잘 나오는 편이니까, 그리고 이 도형의 이동 자체는요, 시험에 나오는 것보다는 다른 도형의 시험에 나올 때 조금씩 추가돼서 이제 알려주는 것 형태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기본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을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한 후, 그러면 하나씩 하세요. 제발 부탁이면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하고 이렇게 우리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우리가 x 대신 마이너스 x로, y 대신 마이너스 y로 바꿔준 거죠. 자, 그럼 이 식을 바꿔볼게요. 3하고 x 대신 마이너스 x 그리고 y 대신 마이너스 y 이렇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그죠? 자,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그러면 x가 뭐로, y로, y가 뭘로, x로 바뀐다는 거죠. 자, 그럼 또 한번 하면은 마이너스 3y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이죠. 자, 그러면 얘는 정리를 해보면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1은 0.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우리가 문제가 풀린다는 거죠. 자, 바로 다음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직선을 또 x축의 방향으로 1, y축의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후 먼저 하자고요. 자, 똑같은 거죠. 자, 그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만큼, 그럼 어떻게 된다? x 대신 x 마이너스 1을 쓰고 y 대신 y 플러스 1을 넣자. 자, 이 식이죠? 그대로 하겠습니다. 2 하고요. x 마이너스 1, 자, 플러스 3 하고 y 대신 y 플러스 2 그리고 플러스 1은 0. 자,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은 2x 플러스 3y, 그러면 7에서 2를 빼니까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죠. 자, 이제 두 번째 볼게요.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했습니다. 자, y는 x 하면은 뭐죠? x가 y로, y가 x로 바뀌는 거죠. 자, 그러면 2y 플러스 3x 플러스 5는 0입니다. 그런데 이 식에 뭐가 1,k가 지난다. 1은 x, k는 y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 Y 대신 k, x 대신 1. 자, 그러면 2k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8. 자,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봐볼게요. 자, 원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은 자, 0, 마이너스 2고요. 자, 반지름은 2입니다. 이 점을 이 3,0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대요. 자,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이죠. 그러면 하나밖에 없다고요. 뭐라고요? 이 점이 이 대칭 이동한 원의 중점이라고요. 자, 그러면은 자, 얘를 우리가 원이라고 할게요. 자, 이 점이 0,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쭉 대칭 이동을 해서 더 원이 하나 생기겠죠? 그러면 이 점은 모르니까 내가 A, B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어느 점에 의해서 3,0에 의해서 대칭 이동했다고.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뭐다? 똑같다.
그럼 나는 중점이라는 거죠. 즉 2분의 a 플러스 0 그리고 2분의 b 마이너스 2, 얘가 바로 3, 얘가 바로 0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a는 뭐다? 6이다. 그 다음에 b는 뭐다? 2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예요? 중점은 6,2죠. 자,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럼 원의 중심 아니까 자, x-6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어쩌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점에 대한 대칭이동 이런 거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바로 또 다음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좌표평면 위에 A점을 이 직선에 대칭 이동한답니다. 그러면은 우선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A입니다. 자, A가 6,4예요. 자, 그리고 이 직선을 이렇게 그릴게요. 얘가 x-y 플러스 3은 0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대칭 이동을 했더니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걸 B라고 합시다. 모르니까 A, B라고 할게요. 자, 첫 번째 뭐라고요? 길이가 똑같다고. 자, 그러면 중점을 구해볼게요. 이 점하고 이 점의 중점 2분의 a 플러스 6이고요. 그리고 2분의 b 플러스 4입니다. 얘가 바로 중점, 이 점인 거죠. 그러면 이 중점은 이 직선, 파란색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얘가 x좌표, y좌표잖아. 자, 그럼 대입해보면 2분의 a 플러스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y 대신 b 플러스 4 플러스 3은 0이다. 자, 2를 곱해보면 a 플러스 6 그리고 마이너스 b 플러스 4, 2 곱하니까 플러스 6은 0. 즉 a 플러스 8, a 마이너스 b 플러스 8은 0. 그래서 식이 하나가 나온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요? 수직이라고요. 자, 그럼 얘는 기울기가 1입니다. 기울기가 1. 자, 그러면 이 기울기, 우리는 두 점을 알면요. 기울기 A의 증가량분의 B의 증가량, 얘가 몇이 돼야 돼요? 이 기울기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겠죠. 그러면 b 마이너스 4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a 플러스 6 넘겨보면은 a 플러스 b는 10. 자, 여기서 우리가 찾은 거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8 더하면 2a는 2. 그래서 a는 1이고 b는 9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는 1,9가 된다라는 거. 두 가지예요. 중점이라는 거 대입해서 식 하나, 그리고 기울기 얘하고 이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 그러면 식이 두 개가 나올 거고 연립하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 여러분들 꼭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또 문제를 보시면, 자, A하고 B의 좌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직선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라. 우리가 어떤 선분과 선분의 최소값은요, 항상 기억하세요. 언제냐면요, 일직선일 때입니다. 일직선일 때 이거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는 우리가 직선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좌표를 정확하게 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자, A의 좌표는 마이너스 2,4라고 할게요. 자, 여기입니다. 이게 A의 좌표예요. 그리고 B의 좌표는 3,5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네요. B. 자, 그런데 지금 자, 여기 y는 x라는 점이죠. 이렇게 돼서 y는 x라는 점이에요. 이 점을 움직여요, P가. 그러면 이 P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저렇게로 갔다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움직이는 점 P인데 이 점 P가 가장 최소값이 되는 거. 그러면 아까도 말했지만 일직선일 때예요. 그러면은 A든 B든 간에 뭐 하나를 우리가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볼게요. 그럼 얘가 지금 3,5입니다. 그러면 대칭 이동을 시켜보면은 여기가 돼서 B'은 5,3이 되겠죠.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그림이 이제 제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자, 이렇게 보면은 대칭 이동을 시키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다고요. 그죠? 자, 그러면 언제냐? A에서 B'으로 가는 경우. 자, 그래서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이걸 P라고 한다면 원래 나는 구해야 되는 게 AP하고 BP의 합의 최소값인데 이거 대신 나는 똑같은 길이인 B'P를 해도 된다라는 거죠. AP 플러스 BP, B'P. 근데 얘는 결국 뭐예요? 최소값은 뭐다? 일직선일 때, 즉 A, B prime일 때가 된다라는 거죠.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는 요거 점과 점 사이의 길이. 자, 루트 A는 마이너스 2,4니까 자, 5에서 2 빼니까 7의 제곱이고요. 3에서 4를 빼니까 1의 제곱. 그래서 루트 50, 25 곱하기 5 루트 2가 돼서 얘가 최소값이 된다. 그래서 이걸 대칭 이동해서 점이 바뀌었다. 아니면 얘를 대칭 이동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일직선일 때 그때가 값이 최소가 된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대칭 이동은요, 평행 이동하고는 다르게 점이든 도형이든 부호만 바뀌면 된다고요. 자, X축 대칭하면 뭐다? Y의 부호가 바뀐다. 자, Y축 대칭이동하면 뭐다? X의 부호가 바뀐다. 그리고 원점의 대칭이동하면 뭐다? X의 부호와 Y의 부호가 바뀐다. 그리고 이제 번외로 제가 점에 대한 대칭이동, 그러면 뭐다? 길이가 똑같다. 길이가 똑같다. 그리고 직선에 의한 대칭이동, 그러면 직선이 있으면 마찬가지로 길이가 똑같다. 하나, 그리고 수직이다. 둘. 그죠? 그래서 힌트가 두 개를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라는 거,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